여러분, 언젠가 이런 생각해 보신 적 있나요? 시간이 지나도 우리가 늙지 않는다면 어떨까 하고요. 영원히 젊게 살 수 있다면 뭔가 드라마 같은 이야기 같지만 사실 이게 공상이 아니라 과학기술로 현실이 되고 있다고요. 오늘은 늙지 않는 과학기술이 어디까지 왔는지 듣고 나면 깜짝 놀랄 만한 이야기를 나눠볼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먼저 젊음을 유지하는 데 있어 가장 뜨거운 화두는 단연 노화의 원인을 잡아라 라는 거죠. 첫 번째로 역노화 기술이 있습니다. 세포를 젊어지게 만드는 기술로 노화의 흔적을 지우는 시도들이 활발히 진행되고 있다고 하네요. 이미 쥐를 대상으로 한 시험에서는 노화된 세포를 부분적으로 되돌리는 데 성공했다고 해요. 두 번째, 디엔에이 편집 기술입니다. 유전자를 편집해 노화의 속도를 늦추는 방법이 연구되고 있죠. 과학자들은 디엔에이 안에 숨어있는 시간이란 코드를 바꾸면서 노화를 제어하려 하고 있다고요. 세 번째, 줄기세포 치료입니다. 손상된 세포를 새로운 세포로 교체하고 우리 몸을 재건하는데 줄기세포가 핵심 역할을 하고 있어요. 네 번째로는 먹는 거, 바로 항노화 영양소입니다. 뭐 먹는 게 그렇게 대단하냐고요? 우리 몸에서 세포 손상을 방지하고 노화에 대항하는 특정 성분들이 이미 알려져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인공지능과 빅데이터의 결합이에요. 사람마다 다르게 진행되는 노화를 분석하고 가장 적합한 솔루션을 제공하는 시대가 다가오고 있는 거죠. 정리하자면 노화를 되돌리는 역노화 기술, 유전자 편집, 줄기세포 활용, 항노화 성분, 그리고 인공지능의 도움까지. 과학기술 덕분에 이제 여러분의 젊음은 더 이상 꿈만은 아니게 되었어요. 자, 여러분은 이 사실에 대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시간이 지나도 똑같은 얼굴로 웃을 수 있는 날이 바로 현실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굉장히 흥미롭죠? 앞으로의 세상 정말 기대되지 않으신가요? 저는 벌써부터 기대됩니다.